자, 이 구조는 아까 뭐야? 하이드록실아민이라는 죠. 아민 처음 첨가 생성됐을 때하고 똑같이 뭐야? 불안정해요. 이걸 hemiacetal. Hemisphere, hemisphere가 반구죠, 반구. South Hemisphere 하면 저기 남반구, North Hemisphere 북반구 이렇게 하죠. 그래서 반, hemi가 반이라는 뜻이고 acetal이고, 뭐 한국말로 하면 반 아세탈 그렇게 하는데 그냥 hemiacetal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는 뭐야? 역시 뭐야? 불안정해요. 불안정하니까 뭐 하려고 해요? 왜 불안정하다? 역시 마찬가지로 뭐야? 요거 하나하고 요거 하나하고 반응해가지고 뭐가 된 거예요? 결국에는 네, 합쳐져 버렸죠. 그럼 뭘 해, 할까요? 뭔 과정을 거쳐야 될까요? 아이고. 탈수 반응을 일으키려고 하겠죠. 산촉매에서. 그럼 어디에 붙어야 될까요? 여기 붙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C에 O, R에 비공유 전자쌍이 있고 여기에 뭐야? O, H, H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똑 떨어져 나가요. 탈수 일어나요. 그러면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O, R에 비공유 전자상에 카보양이온이 있습니다. 역시 이거 뭐예요? 비공유 전자상 옆에 카보양이온 있으면 공명구조 또 나왔네. 공명구조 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형식 전하가 여기 플러스가 되고, 그러면 이 카보양이온이 안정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떨어져 나가고 카보양이온이 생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물 한 당량이 남아서 여기 들어, 여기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 해도 되고 똑같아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탄소 쪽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생각해 보세요. 비슷하죠? 플러스 여기 플러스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 탄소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O, R 되고 여기는 뭐야? O, R에 프로톤 하나가 붙어 있죠. 지금 여기 프로톤 있죠? 플러스 되고 마지막에 뭐야? 마이너스 H 플러스가 떨어져 나와 버려요. 요 H가 뭐 떨어져 나온 물이나 이런 거에서 떨어져 나와 버리면 결국에는 뭐가 되느냐면 O, R, O, R. 즉 이게 이 친구 이름이 아세탈이에요. A, C, E, T, A, L. 아세탈 하는 이런 형태의, 즉 헤미아세탈이 첨가 후, 첨가 후 헤미아세탈 되고 헤미아세탈이 탈수되어서 아세탈이 됩니다. 알겠죠? 자, 이걸 스토리텔링 해보면 음, 제가 아까 아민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알코올에 이렇게 됐죠. 알코올과 스토리텔링 해보면 뭐야? 이거는 반드시 어, 처음부터 들어가니까 산촉매 하에서 헤미아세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산촉매하에서 첨가 후 헤미아세탈 생성 후에 탈수 일어나서 아세탈을 생성하는 가역평형 반응. 알겠죠? 후, 후 말이 좀 거시기 하나요? 산촉매하에서 첨가 후 헤미아세탈 생성 이후에 또 뭐야? 탈수 일어나서 아세탈을 생성하는 가역평형 반응. 그래서 결국에는 몇 당량이 들어나왔냐면 아민은 일 당량만 들어가, 나가, 들어가지만 그래서 뭐야? 이 당량의 알코올이 들어가요. 산은 반드시 표시해 줘야 되고요. 가역 반응이고요. 두 당량이 알코올이 OR 되고 그 다음에 물이 되고. 이렇게 하면 처음 한 당량 한 당량 들어갔을 때는 어 저기 두 개가 하나 되지만 지금 지금 뭐야? 세 당, 세 분자, 분자가 하나, 둘, 세 개가 두 개가 되어서 그나마 괜찮은가 봐요. 그리고 이 반응은 또 첨가 반응이 일어났으니까 괜찮죠. 그래서 이런 어, 저기 반응을 일으킨다고. 그러면 아까 제가 물을 하다가 말했죠. 물 볼까요? 물. 물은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 투 첨가는 역시 마찬가지로 뭐야? 산이나 뭐 염기도 되는데 그건 산 촉매하에서 H 촉매하에서 후 뭐가 일어나겠어요? 탈수 일어나겠죠. 그럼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넣었죠. 산촉매 들어갔습니다. 그럼 첨가되면 어떻게 돼요? 오에이치가 됩니다. 왜냐하면 산촉매에서 태어서 결국에는 여기 들어가는 게 H와 뭐가 오에이치가 들어가죠. 근데 이 친구가 뭐예요? 불안정해요. 헤미아세탈처럼. 이게 gem-diol이라는 건데, gem이란 말이 Gemini 하는 거, 쌍둥이 비열 하는 거 있죠. 그래서 같은 탄소에 오에이치하고 오에이치가 이렇게 있는, 그러니까 같은 탄소의 작용기가 두 개 같은 게 있으면 이거 gem이라는 말을 써요. 그 다음에 두 개 있다. diol. 비알이 두 개 있으면 gem dibromo 화합물, 이건 gem-diol이라는 거예요. 자, gem-diol 생성하는데 탈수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탈수 일어나면 보세요. 탈수 일어나면 오에이치에이치 다시 떼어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되어버리죠. 그거 뭐예요? 첨가 후 뭐야? 산촉매에서 첨가 후 탈수 일어나면 뭐야? 다시 반응물. 탈 첨가 후 탈수 일어나도 이 친구는 물 첨가 반응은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첨가 후 탈수 일어나 버리니까 결국에는 첨가가 잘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소개시켜 놓지 않았어요. 특수한 경우 말고는 알데하이드 케톤하고 물은 첨가 후에 탈수가 일어나 버려서 다시 되돌아가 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와요. 그런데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오알 됐다가 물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 개가 더 들어가서 뭐 오알, 오알로 바뀌어 버리니까 그 경우에는 반응이 일어나지만 물 첨가에서는 산촉매에서 첨가 후 탈수라는 물 들어가서 물 튀어나오는 거니까 반응물로 되돌아가는 경향이 나온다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어, 물 첨가는 여기서는 제가 안 해놓고 알코올의 첨가만 했어요. 왜냐면 할로젠 알킬에서는 제가 물이나 알코올 둘 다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들어가서 오에이치나 오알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알데하이드 케톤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를 나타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산화 반응이에요. 산화 반응. 아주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알데하이드 케톤이 지금은 제가 아주 추려가지고 이제 이 논리적으로 흘러, 흘러내기 때문에 이제 뭐 괜찮지만 보통 유기화학을 이렇게 쭉 배워나갈 때 첫 번째 활성화 에너지 장벽이 어디라고 했죠? 할로젠화 알킬에 네 가지 반응이 다 나오는 거. 에스엔 투, 에스엔 원, 이원, 이투가 나오는데 <gasps> 네, 멘붕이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달, 한 번의 고개가 뭐야? 이 carbonyl 파트를 딱 들어가면서 알데하이드 케톤 여기 들어오면서 막 정신없이 메커니즘이 너무 복잡해 보이니까 굉장히 어려워해요. 그래서 제가 아주 논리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어요.
유기화학 위에 여기서는 이 교재에서는 그 어, 전체적인 어떤 그런 뭐 겉핥기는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반 정도의 반응만 소개시켜서 쫙 정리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해놓았어요. 그래서 일 족, 사 족, 일, 사 불반응에 들어가서 끝! 그 다음에 오 족, 육 족 오면 첨가 후 탈수 일어나서 어, 반응 생성물이 얻어지죠. 그 다음에 할로젠이 없는 이유는 뭐랬죠? 할로젠은 뭐야? 에이치엑스, 이 친구 뭐야? 델타 플러스 친전자체로 쓰이죠? 그 다음에 엑스엑스, 델타 플러스 델타 마이너스. 여기 보면 다 뭐야? 친전자체로 쓰여요. 알켄의 반응에서도 알켄 친액체, 할로젠 친전자체로 쓰이고, 방향족의 반응에서도 벤젠고리가 친액체, 할로젠이 친전자체로 쓰이죠. 그러면 카본이라고 코드가 맞아요, 안 맞아요? 알데하이드 케톤과 코드가 맞아요, 안 맞아요? 코드가 안 맞아요. 왜? 친전자체와 친전자체가 반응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일, 사, 그 다음에 뭐요? 오, 육, 마지막 산화 반응이 나와요. 산염기 반응도 있, 있긴 있는데 그거는 거대한 하나의 큰 그룹의 큰 하나의 반응 카테고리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 챕터 다음 다음에 나옵니다.